제게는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제 자식들이 살아가야 하는 이 한국 사회에 또다시 재난이 터지는 것이 제게는 가장 두려운 일입니다. 어느 날 세월호가 아닌 또 다른 이름의 여객선이 더 많은 화물을 싣겠다고 배의 균형을 이루는 평행수를 빼고 또다시 바다 한가운데서 침몰하는 일이 발생할 것입니다. 선장과 선원은 승객을 놔두고 도망가고 해경은 승객을 구하지 않는 일이 또다시 반복되는 거죠. 그 배에 제가 사랑하는 이들이 타고 있는 상황이 너무나 무섭습니다. 이젠 뭐 지하철 타고 가다가 갑자기 멈추고 뭐 연기가 날 때 승무원의 가만히 있으라는 지시를 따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다들 강제로 문을 열고 나가겠죠. 그 지시를 따르면 뭐 어떻게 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요. 또 다시 어디선가 배가 침몰했을 때 아무런 이득을 바라지 않고 물속으로 뛰어드는 민간인 잠수사는 없을 거예요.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사람을 구하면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요. 세월호 참사 이후 육 년 동안 저희는 매일매일 그렇게 교육을 받았습니다. 한국 사회는 재난 이후 매일매일 퇴보했습니다.